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산 화분 꼬미 시리즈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꼬미 요 아이는 5번 2종에 15,000원, 6번 2종에 15,000원, 7번 2종에 15,000원. 가성비 너무 좋은 국산 화분이고요. 이번에는 행잉 화분이 왔습니다. 행잉 화분 5번 보여드릴게요. 5번 꼬미 5번 2종에 15,000원인데요. 너무 예쁘죠? 대박. 요런 화분 제가 왕초보 때 화분집에 가서 이런 화분 사려고 하면 개당 15,000원 이 정도 했었는데요. 2종에 15,000원이래요. 대박이지 않나요? 이 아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면 여기 고리가 있어서 줄을 엮을 수도 있고요. 뒤에 보면 배수구도 있어요. 너무너무 잘 만들어진 행잉 화분인데요. 우리가 베란다에서 아니면 키핑장에서 자리가 협소하잖아요. 여기에다가 분갈이해서 벽에다가 건조대, 제가 그 뭐죠? 베란다에 보면 그 빨래 건조대 천장에 붙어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이거 분갈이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 예쁘고, 벽에다가 못 같은 거 박혀 있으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걸어 놔도 예뻐요. 녹경 같은 거 조금 늘어지는 진주 목걸이, 녹경 이런 애들 분갈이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쁜 행잉 화분인데요. 이번에 이렇게 2종에 15,000원이라고 해서 와, 가성비 너무 좋다 했습니다. 지금 행복한 꽃그릇에서 꼬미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가성비 너무 좋은 국산 화분입니다. 2종에 15,000원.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는 대략 한 10cm 정도 하고요. 세로는 7.5cm 정도 하고, 높이를 재보겠습니다. 높이는 한 13cm 정도예요. 사이즈도 좋죠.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사이즈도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도 좋은 국산 화분이 2종에 15,000원이에요. 가성비 너무너무 좋게 잘 만들어졌고요. 앞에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코사지처럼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왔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브라운 톤 하나, 요에는 다크 그레이, 청록색, 연한 블랙, 그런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색상은 두 가지씩 갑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끈 달린 행잉 화분은 5번입니다. 5번 2종에 15,000원입니다. 이제 6번 보여드릴게요. 6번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이렇게 끈은 없어요. 끈은 없고 벽에 못이 걸려 있으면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뒤에 면이 평평해요. 벽에다가 걸 수 있게 뒷면이 평평하게 생겼고 배수구도 좋아요. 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분갈이해서 걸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 꼬미 시리즈 5번과 6번, 이렇게 5번과 6번을 나란히 벽에다가 걸어놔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여기 입구는 대략 9cm 정도 되고요. 여기 낮은 쪽 높이는 12cm, 그리고 이쪽 뒤쪽에 높은 쪽 높이는 대략 한 18cm 정도 하는 요 화분은 꼬미 6번이에요. 꼬미 6번 2종에 15,000원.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도 제 주먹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앞에 예쁜 꽃 한 송이는 똑같이 있어요. 요 꼬미 시리즈 지금 계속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와, 정말 가성비가 따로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사이즈도 좋고 품질도 좋고 가격도 좋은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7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꼬미 7번 롱분입니다. 롱분인데요. 요 화분도 2종에 15,000원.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볼 때는 요 한 개가 15,000원 해도 가격이 좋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한 개가 15,000원에 판매해도 살 것 같은데 2종에 15,000원이에요. 완전 가성비예요. 요거는 정말 꼭 구매해서 쟁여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사이즈와 가격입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보면은 통나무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로로 이렇게 줄이 되어 있고 배수구도 좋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바람길도 있습니다. 바람길도 있고 예쁜 꽃 코사지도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는 외경이 대략 한 9cm 정도 하고요. 높이는 18cm 정도 합니다. 높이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요. 이 화분 국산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살짝씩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세트 나란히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꼬미 5번 2종에 15,000원, 꼬미 6번 2종에 15,000원, 꼬미 7번 2종에 15,000원 이렇게 해서 꼬미 시리즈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